당신이 몰랐던 이야기, 오늘은 일본의 3대 악녀로 알려진 히노 도미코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히노 도미코는 1440년생으로 무로마치 시대 말기에서 센고쿠 시대 초기의 인물입니다. 무로마치 막부 8대 쇼군인 아시카가 요시마사의 정실 부인으로 잘 알려져 있죠. 막부란 12세기에서 19세기까지 쇼군을 중심으로 한 일본의 무사 정권을 지칭하는 말입니다. 쇼군은 막부의 우두머리를 뜻하는 칭호인데 일본 천황이 상징과 신앙적인 존재라면 실권은 쇼군이 쥐고 있었죠. 현대의 입헌 군주제를 떠올려보면 쇼군을 이해하기 편하실 겁니다. 정리하자면 히노 도미코는 현대로 치자면 일본 총리의 부인 정도가 되는 거죠. 쇼군의 정실 부인이면 상당히 높은 위치라는 말입니다. 하지만 히노 도미코는 쇼군의 정실 부인으로 이름을 남긴 것이 아니라 희대의 악녀, 일본 3대 악녀 중에서도 악독한 악녀로 이름을 남겼죠. 부정과 사치의 대명사이자 다른 건 몰라도 돈은 엄청나게 벌었습니다. 어느 정도였냐면 히노 도미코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를 하는 사람들은 사실상 파산인 막부를 금전적으로 지탱한 것이 도미코 혼자였다는 말을 할 정도이죠. 쇼군인 요시마사는 낭비벽에다 정치도 잘 못하는 꽤 무능력한 지도자였거든요. 히노 도미코는 교토 야마시로국에서 태어났습니다. 히노 도미코의 가문은 아시카가 쇼군과 인척 가문이자 대대로 장군의 정실을 배출하며 권력을 유지했던 가문이죠. 남자들이 아니라 여자들이 먹여 살리는 가문이었습니다. 후에 히노 도미코의 남편이 되는 쇼군 아시카가 요시마사의 생모 역시 히노 도미코와 같은 가문 출신이었죠. 히노 도미코는 16세가 되던 해인 1455년 8월 27일 아시카가 요시마사와 정식으로 혼인하여 정실이 되었고 4년 후인 1459년에 아들을 낳게 됩니다. 그런데 아들이 태어나자마자 사망하는 일이 일어나죠. 정실 부인이 후계자인 아들을 낳지 못했다는 것은 곧 권력이 약해짐을 뜻했습니다. 이때 도미코는 남편의 유모였다가 측실이 된 이마 마이리노 스보네의 저주 때문에 아이가 죽었다고 주장하죠. 히노 도미코는 남편을 설득해 이마 마이리노 스보네를 비와오키 섬으로 추방해버렸습니다. 지금은 뭐 말도 안 되는 소리야라고 하지만 당시만 해도 이런 미신들이 먹히는 때였으니까요. 히노 도미코가 권력을 잡는 방법은 간단했습니다. 남편의 또 다른 측실 4명을 연달아 축출하여 실권을 잡았죠. 학자들은 이때부터 히노 도미코가 권력의 야욕을 드러내기 시작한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참고로 추방당한 이마 마이리노 스보네는 귀양 가던 도중 스스로 목숨을 끊었죠. 시간이 좀 지난 1462년 히노 도미코는 딸을 낳게 됩니다. 아들이 아니라 실망했지만 그래도 딸은 건강했죠. 아이를 낳을 수 있다는 것을 증명했으니 한 번 더 시도해서 아들을 낳으면 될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1463년 또 딸을 낳게 되죠. 남편 아시카가 요시마사의 뒤를 이어 쇼군이 될 아들이 필요한 상황인데 연달아 딸만 낳은 겁니다. 요시마사는 히노 도미코를 통해 아들을 볼 수 없을 거라고 생각하게 되죠. 그런데 히노 도미코가 이미 측실들은 다 내보냈고 입지도 너무 탄탄해서 다른 여자를 두기가 좀 애매한 상황이었습니다. 결국 요시마사는 이듬해인 1464년 절에 들어가서 승려가 된 이복 동생 요시미를 설득하죠. 후계자 지위를 약속할 테니 절에서 나오라고 말입니다. 요시미는 결국 절에서 내려와 요시마사의 양자가 되어 후계자 후계자로 정해집니다. 히노 도미코는 반발했지만 결국 남편의 뜻을 따르게 되죠. 어찌되었든 아들을 못 낳은 자신의 탓이니까요. 그런데 바로 다음에 히노 도미코가 아들 요시히사를 낳게 됩니다. 바라던 대로 아들을 낳은 것은 분명 경사스러운 일이죠. 하지만 이미 남편의 이복 동생이 후계자로 정해진 뒤에 뒤늦게 아들을 낳은 게 문제였습니다. 뭐 히노 도미코가 그리고 아들인 요시히사가 후계자 자리를 포기하면 그만인 일이지만 동양의 역사를 보면 왕의 자리를 포기하는 권력자는 잘 없죠. 권력욕이 강했던 히노 도미코는 당연히 아들을 쇼군 후계자로 올리고 싶어 했습니다. 방법은 하나입니다. 요시마사의 동생인 요시미와 척을 지고 정치 싸움에서 이기는 것이죠. 도미코는 똑똑한 여자였습니다. 요시미의 후견인 호소카와 가스모토와 대립관계인 야마나 소젠에게 자신의 아들 요시히사의 후견을 부탁하죠. 이건 단순히 후견인이 척을 진 인물이다가 아니라 가문의 파워 대결 구도로 만든 것입니다. 야마나 소젠과 자신의 친정 가문의 영향력을 합쳐 아들 요시히사를 차기 쇼군으로 밀겠다는 것이었죠. 히노 도미코는 전쟁 선포를 한 것이나 다름없었고 요시미가 포기하지 않는다면 둘의 싸움은 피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안타깝게도 요시미도 포기하지 않았죠. 계승 문제는 얼마 안가 요시미를 지지하는 하타케야마 가문과 요시히사를 후계로 미는 시바 가문 사이의 권력 다툼으로 번지고 결국 이 권력 다툼은 전국적 내란으로까지 확대됩니다. 이때 일어난 전국적 내란을 이른바 오닌의 난이라고 하죠. 전국의 무사 집단들은 동과 서 두 가문으로 나뉘어져 약 11년에 걸쳐 치열한 내전을 이어갔습니다. 아시카가 요시마사는 쇼군으로서 유력 가문들에게 전쟁을 중지할 것을 명했지만 아시카가 요시마사는 힘없는 쇼군이었기 때문에 명령은 전혀 먹혀들지 않았죠. 요시마사가 얼마나 무능했냐면 통치 중이었던 1459년부터 3년간 전국 각지에 장마와 홍수 등의 천재가 잇따랐는데 강의 시체가 산더미처럼 쌓일 정도였습니다. 교토는 말 그대로 살아있는 지옥이 되었죠. 이때도 요시마사는 대책을 내놓긴커녕 술과 연애, 주술에만 몰두한 탓에 당시 천황이었던 고하나 노조로부터 질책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한마디로 히노 도미코는 무능한 남편 대신에 막부의 인사 문제에까지 관여할 정도로 권력을 휘두르게 되었고 그럴수록 도미코의 권력은 강해지고 요시마사의 권력은 약해지게 된 것이죠. 그런데 여기까지만 보면 악녀라기보다는 그냥 권력이 강하고 아들을 쇼군으로 만들고 싶어하는 정실부인 정도입니다. 히노 도미코의 활약은 이제부터 시작이죠. 오닌의 난이 벌어지는 동안 히노 도미코는 그야말로 떼돈을 벌어들였습니다. 양측 가문의 높은 이자로 전쟁 비용을 빌려주면서 돈놀이를 했거든요. 게다가 전쟁통에 교토에 7개의 장벽을 설치하여 통행료를 징수하고 쌀시장에 투자하고 사채를 굴리고 뇌물을 받으면서 남편이 술에 빠져있는 동안 도미코는 온갖 돈벌이에 몰두했죠. 이렇게 모은 히노 도미코의 유산은 7만 칸 약 70억 엔에 이르렀습니다. 기록서인 다이조 인사사 잡사기에는 천하의 화폐가 모두 도미코에게 몰려있다고 말할 정도였죠. 히노 도미코는 전쟁을 일으키고 돈벌이에나 열중한 나라를 말아먹은 여자로 취급받게 됩니다. 요시마사가 오닌의 난을 수습하지 못하자 도미코는 1474년 자신이 낳은 아들 요시히사를 8살 나이에 9대 쇼군으로 취임시키며 난을 끝내버리죠. 아들에게 쇼군직을 넘긴 요시마사는 교외 사찰에서 은거하게 되고 권력의 자리에는 히노 도미코와 9대 쇼군 요시히사 모자만 남게 됩니다. 도미코는 어린 아들의 후견인 역할을 한다는 명목으로 더욱더 막강한 권력을 휘두르게 되죠. 오닌의 난은 승자도 패자도 없이 흐지부지 끝나버렸지만 오닌의 난 이후 격전지였던 교토는 황폐화되었고 막부는 정권으로서의 힘과 기능을 상실하게 되었죠. 오닌의 난 전까지만 해도 쇼군은 권위의 존재였고 질서가 잡혀 있었지만 이미 한번 개판이 난 뒤라 아랫사람이 윗사람을 배신해 권력을 찬탈하는 풍조가 만연해지기 시작합니다. 시간이 흘러 1489년 도미코 아들 요시히사는 로카쿠 다카요리를 토벌하기 위한 원정을 하던 중 20대 중반이라는 젊은 나이에 사망하게 됩니다. 히노 도미코는 더 이상 아들도 없고 젊은 나이에 사망한 아들 요시히사에게도 아들이 없었기에 오닌의 난 이후 은둔하고 있던 요시미와 자신의 여동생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 요시키를 쇼군 후보로 지명하죠. 그렇다고 도미코가 권력을 놓을 생각은 한 것은 아닙니다. 돈을 이용해 계속해서 실권을 쥐고 흔들고 싶었죠. 하지만 요시키가 쇼군이 되면서 도미코와 대립했던 요시미의 권력도 다시 강해지며 둘은 다시 대립하게 됩니다. 얼마 후 요시미는 죽었지만 쇼군이 된 아들 요시키도 도미코에게 좋은 감정을 가지고 있지는 않았죠. 아무리 도미코라고 해도 현직 쇼군과 각을 세우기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선택한 게 쿠데타이죠. 쿠데타에 성공한 도미코는 남편의 또 다른 조카를 쇼군 자리에 올리면서 죽을 때까지 권력을 휘두르다가 57세 나이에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탐욕과 야욕에 빠져 나라의 혼란을 가져온 희대의 악녀 히노 도미코. 일부 역사가들은 히노 도미코를 유능한 여성 정치인으로 묘사하기도 합니다. 확실히 일본 역사에서 여성이 이 정도로 권력을 휘둘렀던 일은 거의 없으니까요. 오닌의 난이 히노 도미코 때문에 일어났다고 보기에도 다소 무리가 있죠. 쇼군의 지위가 약해진 건 역시 당시 지방 군벌의 힘이 너무 강력했기 때문에 언젠가는 한번 벌어질 일이었다는 의견도 있으니까요. 하지만 동시에 히노 도미코가 없었다면 혹은 히노 도미코 자리에 다른 인물이 있었다면 분명 역사는 바뀌었을 겁니다. 책임이 없다고 하기에는 힘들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히노 도미코는 권력과 돈에 미친 희대 악녀일까요? 아니면 그저 수완 좋은 정치인이었을까요? 서태후와 같은 중국 악녀들에 비하면 악녀라고 하기도 힘들지만 중국은 워낙 다이나믹한 나라이니 네. 일본의 3대 악녀 히노 도미코에 대한 이야기 이번 편은 여기까지입니다.